앞서 1편 돈스파이크 마약 사건과 연예계 대마초 파동에 이어 필로폰 사건으로 넘어가 봅니다. 대마초가 입문 단계라면 필로폰은 더 중독성이 강한 약물인데 필로폰으로 연예계에 큰 충격을 줬던 사건은 배우 황수정 사건일 것이다. 1999년부터 2000년에 걸쳐 방영된 MBC 드라마 허준은 무려 64부작이라는 장편의 오라 드라마였는데 주연인 전광렬과 황수정 말고도 조연까지 인기몰이를 하며 광고계를 휩쓴 작품이다. 허준의 인기가 대단했던 게 당시 MBC 연기대상을 주연 배우인 전광렬이 받았는데 다른 대상 후보는 같은 작품에 출연한 황수정이었다. 결국 황수정은 최우수상을 수상했지만 시청률이 50%에 육박하는 이 작품으로 당대 최고의 톱스타로 발돋움하며 조신한 외모를 무기로 CF계를 휩쓸고 있었다. 허준의 히트 이후 주말극인 엄마야 누나야에 안재욱과 주연으로 발탁돼서 인기몰이를 이어나가고 있었는데 돌연 2001년 말에 터진 스캔들로 한순간에 나락으로 가게 된다. 황수정이 유부남인 강모씨와 필로폰을 투약하고 성관계를 했다는 사건인데 이에 대해 황수정은 최음제인 줄 알고 마셨다는 변명을 했으나 그 발언으로 더 논란이 돼버렸다. 최음제인 줄 알고 복용했다는 건 성관계 시 쾌감을 더 극대화하기 위함인데 거기엔 유부남인 강씨와 성관계를 인정함과 동시에 기존의 단아한 이미지로 드라마 및 광고계에서 보여줬던 모습과 상반된 행실로 대중의 배신감을 불러일으켰다. 최음제 발언은 아직까지도 직접 했다, 아니다라는 논란이 있긴 하지만 마약을 투약하고 유부남과 부적절한 관계를 맺은 건 사실로 밝혀져서 구속됐지만 보석으로 풀려났다. 저 사건 이후 과거 다른 남자들과 염문설이 단순한 루머가 아니라는 의혹과 함께 전 매니저가 자신과의 교제 사실을 폭로하고 음성 메시지를 공개해서 파문이 일었고 나이트클럽 사장으로 알려진 유부남 강씨는 강수정의 촬영장에도 데려다주고 태우러도 왔다고 주변인들의 목격담이 이어졌다. 여담으로 그전까지 황수정은 1972년생으로 활동하고 있었으나 검찰 조사 때 1970년생인 게 드러났으며 사건 이후로 활동 재개를 위해 노력했으나 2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그를 받아주는 데가 없다. 2000년대 황수정의 사건이 있기 이전에 1990년에도 대형 필로폰 사건이 연예계를 강타했다. 드라마 첫사랑에서 황신혜와 라이벌로 나오던 인기 탤런트 허윤정이 필로폰 투약 혐의로 구속됐고 같은 해에 TV 손자병법에 출연하던 이목경과 영화배우로 주로 활약하던 전세영이 필로폰 투약 혐의로 적발됐다. 이중 전세영의 경우 단순 투약이 아니라 강남의 땅 부자의 아들인 김택 영동백화점 사장과 필로폰 투약 후 성관계를 가진 것으로 드러났는데 김택은 영동고등학교를 설립한 해청재단 김영목 이사장의 차남이며 당시 영동백화점 사장이었고 태광실업 박연차 회장도 당시 연루가 됐는데 재력가 남성들에게 연예계 마담뚜가 전세영, 임옥경을 비롯해 미스코리아 등을 소개하여 대마, 필로폰을 흡입하고 성관계를 맺는 사건으로 당시 재벌 2세와 연예인 간 히로뽕 투약 및 매춘 사건으로 사회적으로 큰 파장이 일었다. 위에 언급된 전세영은 필로폰 사건 이후 이태원 밤하늘엔 미국 달이 뜨는가라는 영화에 출연했으나 재기에 성공을 하지는 못하고 끝내 은퇴하게 되는데 1996년 3살 연하의 남성과 결혼을 하게 되는데 그 상대는 작곡가 김형석이다. 둘 사이의 연결고리 등은 알려진 바가 없으나 당시 나름 유명 작곡가이자 다수의 히트곡을 보유한 김형석이 전국민이 다 알만한 연예인 히로뽕 사건의 주인공 전세영과 결혼한다는 게 미스테리였다. 두 사람은 결국 2003년에 이혼을 했고 김형석은 배우 출신 서진호와 2010년 재혼해서 잘 살고 있습니다. 여배우와만 두 번 결혼한 작곡가가 되겠네요. 최근에는 동방신기의 박유천과 그의 전 여친인 황하나가 필로폰 사건으로 떠들썩했고 또 다른 대형 기획사 아이돌인 빅뱅의 탑과 전 여친 한서희가 대마초 사건으로 구설수에 오르내렸다. 배우 주지훈은 엑스터시 투약 등 혐의로 불구속 기소된 적이 있다. 필로폰보다는 덜 주목받았지만 2013년 배우 이승연, 박시연, 장미인애 등이 프로포폴 상승 투약 혐의로 집행유예 등을 선고받았으며 현영은 투약 횟수가 적어서 벌금형으로 끝났고 에이미, 휘성, 가인 등도 프로포폴로 구설수에 올랐다. 최근 연예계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적으로 마약 사건이 심심치 않게 보도되고 있어서 대한민국이 더 이상 마약 청정국이 아니라는 말이 나오는데 마약이 사회에 끼치는 영향을 고려해봤을 때 이번 돈스파이크 사건으로 마약류 관련 수사를 확대해서 그 뿌리까지 철저히 뽑아냈으면 좋겠습니다. 마약은 대기업에서 합법적으로 유통하는 상품이 아니라 지하세계를 통해 거래가 되는데 그렇다면 범죄 조직과 연루될 수밖에 없고 결국 그들의 돈줄이 되는 거라 마약 유통책과 함께 조직폭력배 근절까지 함께 이루면 더욱 좋겠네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